아무리 시국이 시국이어도 그렇지 막 누나 쳐다보는 시선도 좀 달라 진짜.
내가 말 안 해서 그렇지 처음에 들어갈 때는 아 진짜 힘들었어.
어. 지금 여기는?
그냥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로마 사는 한국 남자 레만입니다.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저희 가족이 아침에 밥을 먹는데 저희 누나가 지금 며칠 동안 사랑니 때문에 지금 계속 몸이 안 좋은 상태예요. 이게 지금 잘못 나고 있어가지고 처음엔 참다 참다가 굉장히 지금 아픈 그런 상황에 있어가지고 일단은 나가봐야 될 것 같은데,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탈리아 상황이 상황인지라 병원 같은 데는 워낙 이제 긴급한 거 외에는 이제 가는 게 좀 어려워서 일단은 급한 대로 약국이라도 한번 가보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탈리아는 아직까지 이동 제한령에 걸려 있어가지고 외출을 하려면 이 autodichiarazione라는 종이를 가져가야 되는데, 이게 이제 나중에 이게 검사할 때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. 외출을 왜 하고 있냐? 그러면 이제 뭐 난 지금 긴급한 상태다, 약국을 가야 된다, 아니면 뭐 마트를 가야 된다. 마트는 일상생활에 필요하다 보니까 그런 거 정도만 허용이 되고, 다른 뭐 놀러 간다, 친구랑 밥 먹으러 간다 이런 건 허용이 안 되거든요. 아무튼 이걸 작성하고 또 이제 마스크가 있으면 당연히 좋고, 그리고 오늘은 약국을 갈 거라서 이게 있어야 됩니다. 꼭 있어야 되는 건 아니고 이게 Tessera Sanitaria라고 영어로는 Health Insurance Card라 그러거든요. 한국말로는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약국 같은 데 갈 때 이걸 가져가면은 굉장히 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오늘 이것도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시다. 아프지 마 누나. 먼저 가, 먼저 가, 먼저 가. 이게 한국 같으면 진짜 병원 바로 갈 수 있는데 지금 이탈리아는 병원에 사랑니 때문에 왔다 그러면은 한참 기다리라고 할 것 같아서 진짜 어쩔 수 없이 약국을 가는 건데, 아, 약국에서 좀 직방으로 통하는 약을 좀 줬으면 좋겠네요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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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머리 조심, 머리 조심. 비가 오는 것 같다. 그 제일 가까운 최대밥에 이제 그 까르푸 옆으로 갈게요, 나.
응, 응.
나 이거 지갑 챙겨. 여기에 Tessera Sanitaria 있다. 갔다 와. 지금 약국 도착했는데 누나 갔고, 여기 자동차들이 이중주차밖에 안 돼가지고 길이 되게 좁아요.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아, 순번을 기다린 거다. 지금 누나 방금 들어갔거든요, 여러분. 지금 저희 누나가 한 4일째? 4, 5일? 그 정도 지금 계속 사랑니 때문에 계속 아파해가지고, 원래 이게 사랑니라는 게 저도 몇 개 나와서 아는데 한 2, 3일 있다 보면 또 낫잖아요. 또 어느 정도 그냥 자리 잡는 게 사랑니라서 이번에도 그럴 줄 알고 그냥 누나도 좀 기다려보자 했는데, 이번에는 누나가 이제 법대생이다 보니까 공부 스트레스에 전반적으로 막 몸이 힘든 상황이다 보니까 뭔가 더 극대화돼가지고 되게 아픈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. 뒤에 할아버지 이 와중에 마스크도 없이 대박이죠. 클라스. 아무튼 그래도 급하게 잘 왔는데 다행히 저희가 찾아온 데는 지금 줄이 거의 없다시피 했죠. 누나가 바로 이제 한 명 나오자마자 들어갔고, 과연 약사님이 어떤 약을 주실지 지금 이제 좀 잘 통하는 약 주셔가지고 진짜 약 먹고 싹 났으면 좋겠어요. 와, 강아지 산책 다들 마스크도 없이 그냥 강아지 산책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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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잘 사온 것 같아. 왔어 누나?
오늘 의사 처방전 없으면 약을 줄 수가 없대.
사랑니도 의사 처방전이 필요하대?
사랑니뿐만 아니라 사랑니 때문에 목이 아픈 거니까 목이랑 귀가 아프면 염증이 있는 거라고.
아, 어떻게 할까 그러면?
어떡해.
이 약은 뭐야, 이 약?
곧 아빠가 아파가지고 먹었던 거 기억나가지고.
그럼 집에 가서 치과도 전화해볼까, 치과?
그래야 될 것 같아.
그럼 일단 집으로 갈게. 하여간 이탈리아 진짜 이런 게 답답해. 아, 아니면 약국 한 군데만 더 가볼까? 혹시 모르잖아. 약국도 이제 좀 심술궂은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는 거니까. 게다가 시국이 시국인 만큼 누나만 괜찮으면 가서 한 번 더 도전해보는 것도. 왜냐면 아픈 거는 최대한 알리라 그랬거든. 왜냐면은 사람마다 다 다르게 보는 사람도 있으니까. 지금 다른 약국에 한 번 더 왔는데 지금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, 여러분. 누나가 일단은 너무 아파하는데 약국에서 그 처방 없이는 약을 줄 수 없다 그래가지고 아까 잠깐 얘기하는데 장난이 아니야. 진짜 울먹울먹거리면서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. 이게 왜 병은 이렇게 많이 알리라 그러잖아요. 그래서 일단은 약국도 이곳저곳 가보고 혹시나 좀 처방전 없이 약 줄 수 있는 데도 있으니까 일단은. 그리고 또 이런 생각하기는 좀 그렇지만 우리가 동양인이다 보니까 시국이 시국인 만큼 약 주는 것도 좀 사람들이 심술 부리진 않을까. 그럴 일은 없겠지만 그런 생각도 좀 들어가지고 아무튼 좀 약 좀 가져왔으면 좋겠네요, <laughs> 진짜. 지금 저기 밖에 아주머니 한 명 서 계시고 아마 저희 누나가 안에 있으니까 기다리시는 것 같아요, 밖에서. 아주머니가 들어간다는 뜻은 나왔다. 뭐 사온 것 같아. 뭐 사온 것 같아. 사온 것 같아. 사온 것 같아. 사왔어?
응, 응.
약 줬어? 오, 대박, 다행이다.
선생님이 다행히 없어서 금방 했어.
딱 적재적소한 거 준 거야?
그러니까 이거는 부은 거, 네 말대로 부은 거를 하는 거 있잖아.
아, 염증 말고. 그치, 부은 게 클 거야.
어, 밥 먹고 이거 먹어야 돼, 일단.
됐다. 그럼 된 거 같다, 그거. 갈게, 그러면. 와, 근데 난 진짜 웃긴 게 나 첫 그 약국은 처방전 가져오라고 그러고 다른 약국 왔더니 그냥 약 처방해주고 이건 아니지 않나? 뭔가 되게 막, 어? 아무리 시국이 시국이어도 그렇지 막 누나 쳐다보는 시선도 좀 달라 진짜?
내가 말 안 해서 그렇지 처음에 들어갈 때는 아 진짜 힘들었어.
어.
딱 들어가자마자 손 그거 젤 있잖아.
어.
소독제 그거 먼저 바르고 들어오라고.
와, 지금 여기는?
그냥 음,
그냥 들어가고? 와, 이건 아니지 진짜. 밥을 먹고 먹으래?
어, 스토마코 피해도 해야 된대.
아, 약이 센가 보다.
그러니까 이 아줌마처럼 친절하게 헹구는 건 잘하고 있냐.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약을 비싸게 돈을 받더라도 약을 팔아서 사람을 낳아야 되잖아.
어. 아니, 내 말이 약사가 그 정도 사명감도 없이 처방전 없으면 안 준다. 아, 그러면은 기계 보고 약국 장사하라 그러지 뭐더러 뭐더러 약국이 있어.
그러니까. 그 내 말이.
약국은 지금처럼 병원이 full로 가동됐을 때 약사들한테 붙는 거 정도 이렇게 그냥 약 달라고 하려고 하는 거지. 그러면 그냥 자판기에 돈 넣고 그냥 약 빼는 거랑 똑같지. 처방전 누가 모르냐고 그걸.
내가 그래서 이거까지 얘기했어. 난 straniera여서 지금 soggiorno rinnovare 하고 있는데 너네가 일 안 하고 있지 않냐.
어.
그랬더니 그럼 전화라도 하라는 거야, medico한테.
와, 씨.
내가 너한테 왜 왔겠니?
약사들 나 그렇게 안 봤는데 이탈리아 약사들 되게 좋은데 원래.
좋은 약사들이 있고 좀 이런 약사들이 있어. 다 사람이잖아. 근데
그러니까 오케이, 갑시다. 네, 여러분 집에 도착했는데 누나가 이제 그 약을 다행히 두 번째로 간 약국에서는 처방을 해주셔가지고 아침 먹고 그거를 먹으려고 하는데, 아, 여러분 저 진짜 이탈리아 살면서 정말 이탈리아가 굉장히 신사적이고 좋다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상황이 상황이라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 시국에 저런 식으로 환자를 놔두고 약사가 그냥, 예? 처방전 없으면 안 준다고. 아니 처방전 있으면은 그럼 자판기 놓지 그래. 그냥 자판기 놔서 처방전 바코드 넣으면은 돈 넣으면 나오게 하지 그래. 아니 여러분 약사는 지금처럼 위급할 때 그냥 병원이 꽉 찼을 때 그냥 가가지고 지금처럼 이렇게 나도 위급한 건 아니지만 아프잖아요. 그러니까 가가지고 이러이러한 상황인데 상황 들어주고 그런 비슷한 케이스가 있으면 그거에 관련된 약을 줘야지. 아니 처방전 없으면 안 준다고 막 이러고 그래가지고 너무 기분 나빠가지고 다른 데 가봤는데 거긴 또 친절하게, 예? 야 진짜 여러분 이게 어떻게 <laughs> 진짜 너무 좀 실망스럽고 서운하고 또 이렇게 누나가 아파가지고 또 이렇게 마음도 아픈데 안 그래도 아무튼 여러분 진짜 이 말로 좀 표현하기가 좀 애매해요. 그러니까 이게 환자한테 이런 대우를 너무 이렇게 좀 서로가 너무 다르니까. 아니 어떻게 한 동네 그냥 약국에 갔는데 한 군데는 가자마자 손 닦으라 그러고 막 처방전 없으면 안 준다 그러고 또 한 약국은 들어와서 이제 환자의 케이스를 들어주고 이러이러한 경우에는 아마 염증보다는 붓기 때문에 힘든 걸 거다 하면서 이제 붓기 빠지는 약 주고 약 먹을 때 이제 약이 좀 세니까 아침 먹고 식사하고 꼭 약을 먹어라 이런 식으로 추가적인 설명을 해주고 정말 친절했는데 와 진짜 여러분 아무튼 여러분 진짜 놀랐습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에 또 이거 이야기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